출발! 창세기 11장 10절부터 13장 3절까지. 노아의 아들인 셈의 자손 중에 테라라는 사람이 있었습니다. 그는 기원전 1800년경에 우르라는 도시에서 살았는데 풀이 많은 곳을 찾아다니며 양이나 그 밖의 가축을 기르며 사는 유목민이었습니다. 우르에서 살고 있던 테라는 그곳을 떠나 가나안으로 갈 결심을 하였습니다. 그리하여 테라는 식구들과 가축들을 이끌고 가나안을 향해 길을 떠났습니다. 그들은 하란이라는 곳에 이르러 자리를 잡았습니다. 하란에서 살던 테라는 205세에 죽었습니다. 아버지를 이어 족장이 된 아브람은 오래도록 하란에서 살았습니다. 그동안 양, 소, 염소, 당나귀와 같은 가축이 많아져 이것들을 돌보는 일꾼도 필요했습니다. 아브람이 75세가 되던 해에 그는 하느님의 말씀을 들었습니다. 아브람아, 지금 네가 살고 있는 고향과 친척과 아버지의 집을 떠나 내가 장차 보여줄 땅으로 가거라. 나는 네 자손이 큰 민족을 이루게 하겠다. 너를 통해서 땅 위에 있는 모든 민족은 축복을 받게 될 것이다. 그때 아브람은 젊은 나이도 아니었고 자기 대를 이어나갈 자식도 없었습니다. 그리고 편안히 살 수 있는 정든 땅을 떠난다는 것은 매우 어려운 일이었습니다. 하지만 아브람은 하느님과 함께 걷기로 작정하고 하란에서 얻은 재산을 챙겨 아내 사라이와 조카 롯을 데리고 하인들과 함께 길을 떠났습니다. 하느님이 인도하시는 대로 유프라테스 강을 따라 오랜 여행을 마친 아브람 일행은 무사히 가나안의 스켐에 도착했습니다. 가나안은 풀이 많은 곳으로 가축을 키우기에도 매우 좋은 곳이었습니다. 그곳에 천막을 쳤을 때 아브람은 또다시 하느님의 말씀을 들었습니다. 아브람아, 나는 너와 네 자손들에게 이 땅을 주겠다. 하느님의 말씀을 들은 아브람은 하느님이 자기를 인도하고 계시다는 확신을 갖게 되었습니다. 아브람은 그곳에 하느님을 위해 제단을 쌓고 감사의 기도를 올렸습니다.
그리고 남쪽으로 내려가 베텔을 지나 네겝 지방에서 사는 동안 아브람은 하느님의 축복을 받아 가축이 더 많아졌습니다. 아브람과 롯이 가족들과 함께 네겝에서 살고 있을 때 우물이 말라버릴 만큼 심한 가뭄이 들었습니다. 그런 상태에서는 사람도 가축도 살아갈 수가 없었습니다. 그래서 그들은 물이 있는 땅을 찾아 이집트로 내려갔습니다. 이집트 가까이에 이르렀을 때 아브람은 걸음을 멈추고 아내 사라이에게 말했습니다. 여보, 이집트 사람들이 아름다운 당신을 보면 당신을 차지하기 위해 나를 죽여버릴지도 모르오. 그러니 나를 오빠라고 부르시오. 그러면 나는 죽음을 면하고 좋은 대접을 받을지도 모르오. 그들이 이집트에 들어가자 파라오의 부하들이 아름다운 사라이를 파라오에게 데리고 가서 후궁으로 삼게 하려 했습니다. 사라이의 오빠라고 속인 아브람은 사라이 덕분에 파라오한테서 훌륭한 대접을 받았습니다. 그러나 하느님은 파라오가 사라이를 후궁으로 삼으려 했던 벌로 왕가에 무서운 전염병이 돌게 했습니다. 결국 사라이가 아브람의 아내라는 사실을 알게 된 파라오는 사라이와 아브람을 나라 밖으로 내쫓았습니다. 아브람은 아내 사라이와 조카 롯을 데리고 다시 베텔로 돌아왔습니다. 아브람은 노아처럼 평생을 하느님과 함께 걸었던 인물입니다. 그는 하느님이 고향과 아버지 집을 떠나 당신이 일러줄 땅으로 가라고 하셨을 때 왜요? 하고 묻지 않고 그분의 말씀에 무조건 순종하였습니다. 그 덕분에 아브람은 하나님에게서 땅과 후손의 축복을 받고 뭇 민족들에게 그 축복을 나누어 줄 수 있게 되었습니다. 심지어 자신의 실수로 어려움에 처했을 때조차도 아브람은 하나님의 특별한 보살핌을 받았습니다. 가나안의 기근이 들어 이집트로 내려갔을 때 아름다운 아내 사라이를 누이 동생이라고 했다가 아내를 파라오에게 빼앗길 뻔했지만 하느님의 도우심으로 무사히 위기를 넘길 수 있었습니다.